쌍꺼풀 수술을 한번 받고 잘못된 경우에 재수술을 받으려고 생각하고 저를 찾아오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분도 역시 같은 경우인데요. 쌍꺼풀 수술하고 두 번째 수술을 하는데 과연 정말 잘 고칠 수 있을까? 더 어렵지는 않을까? 라고 질문을 저한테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그거에 대한 답변을 드릴까 합니다. 물론 쌍꺼풀 재수술은 당연히 더 어렵다고 보시면 됩니다. 처음 수술은 워낙 흔한 수술이기 때문에 성형외과 전문의 이외에도 시술하는 분들이 적지 않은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러다가 좀 잘못된 경우에 또 저를 많이 찾아오십니다. 물론 제가 성형외과 의사만 수술을 잘한다, 꼭 그런 뜻은 아니지만 그렇게 경험이 없이 수술하거나 아니면 좀 부족하게 본의 아니게 수술을 잘 하시는 분도 수술이 좀 부족하게 될 수도 있고요. 본인의 마음에 안 드는 주관적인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요. 저를 찾아오신다면 재수술할 때는 어떨까요? 제 입장에서 말씀드리면 재수술은 어쨌든 조금은 어렵습니다. 그런데 어떤 경우는 더 쉬운 경우도 있습니다. 쉬운 경우가 드물긴 하지만 어떤 경우냐면 쌍꺼풀 수술할 때 이미 모든 조직을 다 정리를 했습니다. 쌍꺼풀 라인도 만들고 지방도 적정량 제거하고 그렇게 된 상태에서 비대칭이 있다든가 라인이 풀렸다든가 간혹 처음 수술보다 이건 처음 수술보다 쉽다라고 느끼는 경우가 간혹 있다는 그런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요. 일반적으로는 피부 부족, 조직이 손상되었다, 혈류가 많이 손상되어서 혈관이 산재해 있기 때문에 출혈이 많다, 회복이 늦다, 또 여러 차례 수술하신 분들은 눈 뜨고 감는 게 좀 더 지장이 있을 가능성이 조금 더 있다는 거. 그렇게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쌍꺼풀 재수술은 어렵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근본적으로 가장 중요한 거는요, 바로 기술입니다. 수술을 하는 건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수술이 잘못돼서, 아까 처음 질문이 망했다고 했으니까 망해서 저를 찾아왔다면 과연 이 망한 환자를 나는 고칠 수 있을까? 그거부터 충분히 내면부터 돌아보고 의사가 집도를 해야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처음 수술도요, 그 수술하신 분이 최선을 다해서 경험자 했는데도 잘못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렇다면 두 번째 수술은 정확히 실패한 원인을 알고 그 눈의 특수성에 맞게 어떤 점을 고쳐서 이렇게 되지 않도록 해야 되겠다. 예를 들자면 쌍꺼풀 수술했는데 눈이 안 떠진다고 칩시다. 한쪽 눈이 안 떠지든 양쪽이 안 떠지든, 그러면 안 떠질 만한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눈 구조의 좀 특수성이라든가 그런 것들을 극복할 만한 경험과 노하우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쌍꺼풀 재수술은 기술력부터가 어려운 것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